십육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흡연과 심근경색의 연관성을 평가하기 위해 특정 병원을 방문하여 심근경색으로 진단된 환자 중에서 삼백 명, 심근경색으로 yes인 사람이 삼백 명, 요 삼백 명입니다. 그래서 심근경색이 아닌 환자 중에서 육백 명, 요 육백 명이 여기 육백 명이에요. 이미 추출하여 흡연 여부를 조사한 분할표라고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분할표, 여기 분할표예요. 이 분할표에 대한 설명은 옳은 것은 했는데, 자, 동그라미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이 분할표는 동질성 검사를 할 수도 있고 독립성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조금 틀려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두 개의 검사의 차이점을 요 예제에 맞춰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독립성 검정이란 건 뭐냐 하면 지금 변수 대상의 후보가 두 개예요. 심근경색 여부하고 흡연 여부인데, 심근경색 여부와 흡연 여부를 두 개의 변수로 취급하면 독립성 검정입니다. 흡연 여부만을 변수로 보면 동질성 검정입니다. 하나가 반복됐습니다. 변수를 두 개 다를 보느냐 아니면 흡연 여부만을 보느냐에 따라 독립성이냐 동질성이냐로 나눠지는데, 요거 가지고는 이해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 다음 문장을 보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심근경색 환자와 비심근경색 환자의 흡연 비율이 동일한지를 검정하려면, 확인하려면 심근경색 환자의 그룹과 비심근경색 환자의 그룹의 표본을 각각 추출합니다. 반면에 독립성 검정을 하려면 표본 추출 모집단 하나만 추출합니다. 지금 어느, 어느 건가요? 여기에 해당되죠. 뭐라고 했냐면 심근경색 환자 중에서 몇 명, 심근경색 아닌 환자 중에서 몇 명 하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동질성 검정에 해당됩니다. 만약에 독립성 검정을 했다면 이 문장에서 이렇게 바뀌게 되면 구백 명을 추출했는데 심근경색 여부와 흡연 여부를 조사했더니 다음과 같이 나왔다 라고 했다면 그것은 동질성 검정이 아니라 독립성 검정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 집단 중에 몇 명, 이 집단 중에서 몇 명 했기 때문에 동질성 검정에 해당됩니다.
자, 여기서 일 번으로 다시 돌아와서 카이제곱 통계량을 써야 되는데요. 자유도가 이라고 했는데 카이제곱 분포가 여기 있고 이때 자유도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P는요 하나 둘이고요. Q도 하나 둘입니다. 그래서 자유도는 degrees of freedom이요. 이 빼기 일 곱하기 이 빼기 일이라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유도는 일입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동질성 검정의 카이제곱 통계량의 값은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기대도수입니다. 요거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관측도수라고 부릅니다. 이 기대도수라는 건 뭐냐면 동질성 검사라 동질하다면 예요. 뭐와 뭐가 동일하다면 이란 뜻이냐면 심근경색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흡연 비율이 동일하다면이에요. 근데 그래서 흡연 비율을 보면 삼백 대 육백이니까 일 대 이죠. 전체 비율이 일 대 이입니다. 즉 여기도 일 대 이가 나오고 여기도 일 대 이가 나온다면 흡연 비율이 동일하겠죠. 그래서 여기 삼백 명 중에서 일 대 이가 되려면 여기가 백 명이어야 되고 여기가 이백 명이어야 됩니다. 육백 명 중에서 일 대 이가 되려면 여기가 이백 명이 돼야 되고 여기가 사백 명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기대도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백, 이백, 이백, 사백이 나옵니다. 자, 그럼 카이제곱 통계량을 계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했냐 하면 관측도수 백오십 빼기 기대도수 제곱합니다. 왜 제곱하냐면 이 그냥 시그마를 여기서 시그마를 해버리면 제곱 안하고 시그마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상수됩니다. 이 값이 얼마나 크냐, 상대적으로 크냐에서 분모에는 기대도수가 들어갑니다. 요게 끝났죠? 자, 요 다음 칸은 관측도수는 백오십이고 기대도수는 이백이죠. 여기 제곱하고 기대도수로 나눕니다. 요것도 끝났습니다. 더하기 요걸 보겠습니다. 관측도수는 백오십이고 기대도수는 이백입니다. 제곱하고 상대도수로 나눕니다. 요것도 끝났고 이제 요거 마지막 남았네요. 관측도수 빼기 기대도수 제곱하고 나누기 기대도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동그라미 이 번을 보면 이게 틀렸어요. 뭐로 나눴냐면 이 여기서 보니까 관측도수로 나눴어요. 관측도수로 나누면 안 되죠. 기대도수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분할표로부터 심근경색이 발병한 환자의 흡연율을 추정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심근경색이 총 삼백 명이 나와 환자가 있고요. 그 중에 흡연자가 백오십 명이니까 삼백분의 백오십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맞는 답입니다. 이제 동그라미 사 번을 보겠습니다. 분할표로부터 흡연한 사람에서의 심근경색 발생률을 추정할 수 있다 했는데, 이 표로 보면 우리가 언뜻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흡연한 사람이 삼백 명이네. 그 중에서 심근경색 환자의 비율이 얼마일까 했더니 심근경색 환자가 백오십 명이니까 삼백분의 백오십이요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 하면 이미 심근경색 환자는 일정하게 삼백 명으로 정했고 심근경색이 없는 환자를 육백 명을 정한 상태에서 추린 거예요. 자, 심근경색 환자하고 비심근경색 환자하고의 비율이 실제로는 어쩐지 모릅니다. 우리는 여기서 삼백 명 추리고 육백 명 추렸을 뿐이야. 심근경색 환자와 비심근경색의 비율이 얼마인지 몰라요. 여기는 임의로 일 대 이로 정해버린 거예요. 만약 전 인구가 육천 명이 있는데요. 심근경색 환자가 삼백 명 있고 비심근경색 환자가 오천칠백 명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삼백 명 있고 오천칠백 명 있는데 흡연 여부를 봤더니 여기 백오십 똑같이 왔어요. 근데 아니오한 사람이 천사백이십오 명입니다. 그렇다면 흡연자 중 심근경색 발생률은 얼마입니까? 백오십 명과 천사백이십오 명이 이게 흡연자죠. 흡연자 중에서 백오십 명의 비율을 찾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하면 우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값이 아닙니다.